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기장이고요. 일 대일 컨텐츠 계속해서 진행되는 고정 컨텐츠이기 때문에 오늘도 어김없이 일 대일 네, 할 거고요. 그리고 잠깐 공지 이제 살짝 드리면 이제 거기서 많이 질문들 하시더라고요. 친추가 안 돼 있는데 어떻게 들어오냐. 네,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일 대일 컨텐츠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어, 저대 에스에이치제이님 먼저, 어, 여기 일단 만렙 두 분 <laughs> 계시고, 만렙 두 분의 이제 고수분들 다 대기하고 계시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고, 자, 일단 저는 이분들이 고수기 때문에 일단은 숨어 있을 거예요. 일단 숨어 있다가 기습 공격을 하는 방향으로. 일단은 이거 뭐, 뭐 검은, 검은 연기 나오는 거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엘리트인 것 같거든요. 엘리트 일단 끄겠습니다. 이거 이 엘리트 이펙트 일단 잘, 오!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여기 보이나? 그럼 돌아서 가야지. 잠깐만. 일단 신중하게 해야 돼. 오늘은, 오늘만큼은 오늘 약간 로벅스를 많이 뺏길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무빙 많이 쳐주고. 어, 너무 긴장됩니다. 일단 나가보자. 오! 오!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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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쉣. 아! 와. 아, <laughs> 첫 판부터. 아, 안 돼. 아, 이거 솔직히 내가 이길 수 있는 판인데, 아, 너무 아쉽고. 자, 에스에이치제이님께서 로벅스를 탈 수 있는 기회를 잡으셨습니다. 다시. 여기 계시네. 일단 일로와. 이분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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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거리, 거리, 거리 유지, 거리 유지. 일로와. 이대로 가면 내가 확실히 유리한, 유리한데. 오. 나이스! 오케이, 에스에이치제이님. 나이스. 일단은, 일단 막았어. 그리고 두 번째 갈라님. 아, 이 맵. 아, 이 맵 같은 경우는 살짝 요런 곳에 있으면 좋지 않을까? 아! 아니, 이게 왜? 아, 이런 말도 안 돼. 아, 나 두 번째 위기. 찾아온 두 번째 위기. <laughs> 두 번째 위기다. 응원 감사하고요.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내 위치를 알려주면 안 돼. 저기 있죠, 저기 있죠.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 오, 오, 오. 가라, 가라, 가라. 그렇지. 자, 기다려보세요.
오오오! 아! 일 대일 컨텐츠 첫 로벅스를 받는 사람이 등장했어요. 좋아야 돼, 슬퍼야 돼, 이거. 아무튼 일단 첫 로벅스 지급자 탄생했고요. 핑계는 대표적인. 오! 너무 가까이서 만났다. 이거 쫓아가, 쫓아가. 하이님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버려. 쫓아가 버려. 여기서 멈춰, 여기서 멈춰. 딱. 자, 어떻게 하냐. 지금 한 명 쐈지? 지금 바로 달려가. 쓱, 쓱, 그렇지. 오케이. 저쪽으로 왔어. 어, 소리 가까워. 어, 저거 탔어, 저거 탔어. 아! 시간 끝. 시간이 time up 되면 이건 그냥 어쩔 수 없이 재경기를 해야 되는 상황. 다시 재경기. 일단 내가 여기서 이겨야 되는데. 아, 병원 맵이 하필. 하필 병원 맵이야. 오오오오오 망했다. 아! 자, 머더판에서 이기면 돼. 하일님도 잘하시기 때문에 일단 하일님이 이번 판 이기면 로벅스를 따는 상황입니다. 잠깐만. 아, 나 권원데? 왜 이 맵이야? 권원데 이 맵이 나와. 잠깐만. 하일님 위치 파악하자. 어디 계시나요? 일단 내가 좀 움직여볼까? 아, 여기 있다. 나이스! 어, 여기서 대기 타고 계셨어. <laughs> 나이스. 일단 로벅스 지켜냈고, 오늘은 갈라님께만, 갈라님만, 어, 상금을 타셨습니다. 자, 오늘 고수, 쌉고수분들 세 분 모셔서 한번 일 대일 진행해봤는데, 기장님 총 에임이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하시지. 제가 맞추는 거는 다 운이에요. <laughs> 에스에이치지님이랑 할 땐 운이 좋았을 뿐. 아무튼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그러면 이만 안녕.
Lost in the sound, sound, into the light now. Lost in the sound, sound, into the light now. Lost in the sound, sound, into the light now. Lost in the sound, sound, into the light now.